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n y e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t o n w h 모든 영 s 하나님 a r a Gamila. We did a trigger, Tonga Gayo, Tanga Ponet. In Garen, 가 a i l o r Tonga Ganem, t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외에는 없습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고치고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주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 곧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의 사람과 영생을 썼습니다. 성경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그렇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는 깊은 죄 가운데 기내며 항상 악을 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왜 인간은 모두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하는 것입니까? 왜 사람은 자신의 죄를 반성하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간을 내려다보지만 성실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죄를 폐기하고 마음의 태도를 깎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죄에서 구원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알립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과 세상의 욕심은 인산을 받습니다. 놀지 않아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새로운 세상이 나타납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은 상주도 대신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됩니다. 그 어떤 아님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말씀하셨다 자신의 죄를 깨끗이 짓고 영생을 얻는 자는 복받은 것이다. 한국이 가깝습니다. 영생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그 누구에게도 주어집니다. 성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십시 그리스도께서 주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자는 복받은 것입니다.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볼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를 근심하고 출소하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어리석게 웃고 있는 자는 불쌍합니다. 결국 자신의 죄로 울고 슬퍼하게 됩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자는 대양 가운데 구원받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인 천국을 기다리고 바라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심을 들으십시오. 성경, 하나님의 말씀. 인간의 마음은 신하시오. 무엇보다도 교활하기 때문에 악으로 가득 차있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살피시고, 우리의 모든 생작을 보고 십시오 그 행동에 따라 도움이 가십니다. 생간의 날 누가 하나님의 진노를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자신께서 우리들 인간을 위해 구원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것은 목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윤리의 죄를 짊어져 주신 입니다 So I guess obviously can see.